오늘은 안식일은 믿음으로 말미암는 그리스도의 의의 사인이다 하는 말씀으로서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성경 에스겔 20장 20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거룩히 구별하시는 구주로서 믿는 자에게 그분의 의를 입혀주신다는 사인으로서 우리로 안식일을 지키게 하셨습니다. 그분과 우리 사이의 사인, 도장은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많은 신들에 대해서 말할 수 있는 것처럼 진리 안에서 사람들은 복수형으로 안식일들에 대해서 말할 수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8장 4절로 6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는 줄 아노라. 비록 하늘에나 땅에나 신이라 칭하는 자가 있어 많은 신과 많은 주가 있으나 그러나 우리에게는 한 하나님 곧 아버지가 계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났고 우리도 그를 위하여 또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니 만물이 그로 말미암고 우리도 그로 말미암았느니라. 비록 여러 종류의 안식일이 있지만은 참 안식일은 하나뿐입니다. 주님의 안식일이 있습니다. 주님은 안식일의 주인이셨지만 그분도 안식일에 쉬셨습니다. 이 안식일이라고 하는 단어의 뜻은 쉬는 날, 쉰다라고 하는 말에서 온 히브리어를 영어로 옮긴 것입니다. 히브리인들이 안식일이라는 단어를 사용할 때 그것은 우리가 쉰다는 생각을 하는 것처럼 같은 생각을 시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계명 중에 네 번째 계명이 사실상 우리에게 말할 때에 이렇게 읽을 수 있습니다. 쉬는 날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일할 것이나 제7일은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쉬는 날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육축이나 네 문 안에 유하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들고 제7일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쉬는 날을 복되게 하여 그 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우리는 사람들이 흔히 쉰다고 하는 말과 주님의 쉬심을 판단하는 일에 잘못을 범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쉬심의 참 의미를 배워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쉬심은 피곤함으로 육체가 단지 쉬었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두 가지 사실을 알게 됩니다. 첫째는 하나님은 영이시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4장 24절에 하나님은 영이시다. 하나의 영혼이 아니요, 그분은 많은 사람 중 하나와 같은 그런 영이 아니라 개역성경 난외주에 보면은 영적인 분, 즉 영을 제공하시는 분이십니다. 두 번째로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시편 40편 28절에 나온 말씀입니다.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자는 피곤치 아니하시며 곤비치 아니하시며. 그러므로 주님께서는 그분이 피곤하셔서 쉬신 것이 아니라는 것과 그분의 쉬신 것은 육체의 쉬심이 아니라 영적인 쉬심이고 그분이 영적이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에게 예배하는 자는 요한복음 4장 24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쉬신 것은 피곤해서가 아니요, 그분의 일을 마치셨기 때문입니다. 일이 마쳐질 때에 그것이 잘 이루어졌을 때 쉬는 것만 남게 되는 것입니다. 엿새 동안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모든 일을 마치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바라보시고 말씀하시기를 매우 좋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거기에는 흠이 없었습니다. 그분 앞에는 결점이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일이 마치시고 엿새가 끝나갈 때 지으시던 일이 다함으로 창세기 2장 2절에는 하나님의 지으시던 모든 일이 일곱째 날이 이를 때에 마치시니 일곱째 날에 쉬시니라. 그분은 슬픈 반성이나 후회가 없으셨습니다. 그분의 쉬심은 결점이 없으셨습니다. 사람들은 자주 이런 생각에서 나는 내일 그 일을 다시 해야 한다. 혹은 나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다르게 해야겠다. 혹은 만일 이 일을 다시 하게 된다고 하면은 좀 고쳐봐야지. 또는 어제 일은 형편없어 못 봐주겠어. 나는 그 일을 절반도 못했는데 너무나 피곤해. 이런 것들이 하나도 없으셨습니다. 모든 일에 있어서 사람까지도 모두가 완전하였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에 흠이 없고 완전했기 때문에 그분께서 쉬시며 바라보시는 일로 순수한 기쁨을 취하셨던 것입니다. 이것이 그분이 우리에게 제공하시는 안식, 즉 쉼인 것입니다. 이것은 그분이 우리에게 무엇인가 부과시키는 것이 아니고 그분께서 영원하신 사랑과 친절로 우리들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쉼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에게 부과하는 일이 아니죠. 그것은 짐이 아닙니다. 안식일을 짐과 같이 보는 사람은 주님의 안식일이 땅 위에 있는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다고 하는 요한복음 1장 3절에 있는 말씀을 기억하셔야 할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이 안식, 쉼을 우리에게 제공하십니다. 어느 누구에게도 그분은 내게로 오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고 마태복음 11장 28절에 말씀하셨습니다. 이 안식, 쉼이라고 하는 것은 그분 안에서 발견되는데 이는 그분 안에서 하나님의 일이 마쳐졌기 때문입니다. 그분 안에 있는 자는 새로운 피조물이요, 만일 누구라도 그분 안에 있으면 그는 새로운 피조물인 것입니다. 십자가상에서 예수님께서는 다 이루었다고 부르짖으셨습니다. 이는 주님의 일을 끝마침으로부터만 올 수 있는 그러한 완전한 쉼을 그분의 십자가에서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이 안식, 쉼이라고 하는 것은 믿음으로 얻는 것입니다. 히브리 4장 3절에 보면은 이미 믿는 우리들은 저 안식에 들어가는도다. 어떻게 그렇습니까? 왜냐하면 믿음으로 우리는 주님의 완전한 일을 우리 자신의 것과 같이 마쳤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6장 29절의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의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자, 그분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그분을 받아들인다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분 안에 있을 때 하나님의 일은 마쳐졌기 때문입니다. 그분을 믿을 때 우리는 쉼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따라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주시는 쉼은 죄로부터의 쉼입니다. 그분이 그분 자신에게로 초청하는 자들의 무거운 짐은 저들의 죄의 무거운 짐들입니다. 모든 사람이 이와 같이 짐을 졌는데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들의 최선의 일, 우리들의 행함은 전혀 가치가 없는 것입니다. 더러운 옷과 같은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디도서 2장 14절에 선한 일에 열심하는 친백성을 가지실 것입니다. 그러나 선한 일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 자신이 만드신 것이어야 합니다.
오직 그분의 행하심만이, 그분의 일만이 영속적인 것이기 때문입니다. 시편 113편 3절에는 그분께서 행하시는 일은 존귀하고 영광스러우니 그분의 의가 영원히 지속되느니라. 그리고 에베소 2장 8절로 10절에 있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는 그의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디도서 3장 5절 6절에 있는 말씀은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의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좇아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성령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풍성히 부어주사 우리로 저의 은혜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어. 그렇게 되어서 의롭다 하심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행하심에 의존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우리 자신에 의한 것이 아닙니다. 선한 일은 풍성함 안에 있고 그것은 또한 우리를 위함이며, 그러나 우리 자신의 행함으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완전하신 일을 통해서뿐입니다. 만일 우리 자신의 행함으로라면 아직도 이 안식이라고 하는 것도 우리 자신의 것이지만은 하나님께서 그분의 쉼을 우리에게 주셨으므로 우리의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분의 일, 그분의 행하심만이 완전한 쉼을 우리에게 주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시편 111편 4절의 말씀은 그분의 놀라운 일, 즉 행하심을 기억해 하셨으니 혹은 말씀 그대로 그분의 놀라운 일을 행하심을 기념토록 만드셨느니라. 그 기념은 일곱째 날입니다. 그날은 그분이 그분의 행하심으로부터, 일하심으로부터 쉬신 날입니다. 그날을 그분은 복주시고 성화시키시고 거룩하게 만드셨습니다. 그 거룩함은 그날로부터 결코 변경되지 또 분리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무엇이든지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은 영원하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무엇을 하든지 사람이 그날을 어떻게 대하든지 그 거룩함은 그대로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 4장 9절의 말씀 보겠습니다. 그런즉 안식할 때가 하나님의 백성에게 남아있도다. 쉴 때가 남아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영원토록 그분의 쉼, 그 안식으로서 선언하신 일곱째 날은 그분의 쉬심의 완전함을 우리로 알도록 만드신 것입니다. 기념토록 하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끝내시고 완성시키신 새로운 피조물을 우리로 명상하도록 초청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우리들에게 영원하신 하나님을 계시하며 피곤치 아니하시고 사람의 아들들 앞에서 그분을 신뢰하는 자들을 위해서 위대한 선을 저축하시고 만드신 전능하신 창조주이십니다. 시편 31편 19절에 있는 말씀 보겠습니다. 주를 두려워하는 자를 위하여 쌓아두신 은혜, 곧 인생 앞에서 주께 피하는 자를 위해서 베푸시는 은혜가 어찌 그리 크신지요. 그것은 우리들에게 우리가 모든 정사와 권세의 머리 되신 분, 그분 안에서 온전케 됨을 기억해 줍니다. 그것은 우리들에게 비록 우리가 죄를 지었다 하더라도, 그리고 하나님의 완전한 피조물에게 저주를 가져왔다 하더라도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그 저주를 짊어졌고 하나님의 완전하신 일을 회복시키시며, 그렇게 함으로 그것을 통해서 우리로 하나님의 보좌 앞에 흠이 없이 서도록 하기 위해서 또 마치 사람이 처음 만들어졌을 때와 같이 의롭게 하기 위함입니다. 고린도후서 9장 15절의 말씀, 말할 수 없는 그분의 은사, 선물이라고 하는 것이죠. 은사를 인해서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그리고 또 다른 안식일은 유대인의 안식일입니다. 유대인의 안식일 혹은 유대나라 사람의 안식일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이것은 주님의 안식일과는 매우 다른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고 지켰던 안식일이었고, 많은 사람들은 생각하기를 어떤 사람이 제7일을 지키면 그는 유대인의 안식일을 지킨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결코 그런 것은 아닙니다. 누구라도 계명을 따라 안식일을 지키면 유대인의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아닙니다. 유대인의 안식일과 주님의 안식일 사이에는 사람과 하나님이 다르듯이 다른 점이 있습니다. 그것을 한번 설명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20장 10절 제7일은 여호와의 안식일이었다. 여호와의 안식일이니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일곱째 날을 기념하는 주님의 안식, 주님의 쉼은 영적인 쉼인 것을 보았습니다. 한 사람이 주일 중 일곱째 날에 육체적인 수고로부터 쉴 수는 있지만은 주님의 안식일을 지킨 것은 아닙니다. 주님의 안식일을 지킨다고 하는 것은 주님 안에서 쉬고 기뻐하는 것입니다. 주 안에서 기뻐하지 않는 사람은 그가 노동으로부터 쉰다 하더라도 그리스도인이 아니고 주님의 안식일을 지킨다는 것은 결단코 그에게는 불가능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본 대로 하나님의 쉼이란 오직 그분의 완전한 그리스도 안에서만 발견되는 일로부터 오기 때문입니다. 히브리 4장 3절 우리 믿는 자들은 저 안식에 들어가나니. 그러므로 비록 주일 중 일곱째 날에 쉰다고 해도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신자로서 구분하여 유대인이라고 불리우는 것은 없는 것입니다. 그의 안식은 그 자신이 자신의 쉼이지 주님의 쉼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여기에서 다른 점을 보고 있습니까? 유대인의 안식일이 주님의 안식일과 같은 주일 중 같은 날에 해당되더라도 그것은 같은 의미를 가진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단지 사람 자신 그리고 그 자신의 일, 즉 행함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의 일 안에서 믿음으로 의롭다 하시는 표징을 지니는 대신에 그것은 자신의 의의 표입니다. 마치 유대인들이 주님께 질문할 때 표현했듯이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이까? 요한복음 6장 28절에 무슨 일을 해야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겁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저들은 저들 자신의 행함을 하나님의 일과 같다고 계산했습니다. 저들의 순종은 믿음에서 나온 순종이 아니었고 모양뿐이었습니다. 이런 안식일로부터 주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하십니다. 그것은 주님의 안식일에 우리를 구원하는 것과 거리가 멉니다. 이는 우리 자신의 행함으로 구원받으리 하나 주님께서는 주님의 완전한 행함을, 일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단지 안식일에 그런 서투른 모방을 만드는 일에 주의해야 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안식, 주님의 쉼, 그것이 무엇인지를 올바로 알도록 해야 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안식일은 교황권의 안식일이 있습니다. 이것은 어떤 면에서 유대인의 안식일과는 완전히 다르고 주님의 안식일과는 극히 다릅니다. 주님의 안식일은 하나님 자신의 일을 행하심을 승인하고 그 안에서만 쉬는 것입니다. 그분의 선하신 기쁜 뜻과 행하심 모두를 그분께 내어드리는 것입니다. 유대인의 안식일은 열성적이고 그 자신을 신뢰하는 사람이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고 행하신 이 일들을 자신이 행해보려고 하는 헛된 시도를 나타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교황의 안식일은 선하게 되는 것뿐만 아니라 보다 더 선하게 되려는 하나님의 일을 사람의 행함으로 바꾸어보려는 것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비록 주님의 계명의 모양을 필요 없게까지 하였습니다. 어떻게 그런지 우리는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의 안식일은 현 시대를 위해서 충분히 강조되어 왔습니다. 우리는 그것이 무엇인지를 압니다. 유대인의 안식일은 오직 믿음으로 소유할 수 있는 실체 없이 주님의 안식일의 모양만을 준수한다는 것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그것은 같은 날에 해당하지만은 사람의 안식일이요 주님의 안식일이 아닙니다. 교황권의 안식일은 비록 모양까지라도 주님의 안식일과 일반인 것이 하나도 없으며 완전히 그것을 거부했습니다. 로마 천주교의 참 종교를 발견하는 확실한 방법이라고 하는 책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일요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은 구원을 받는데 절대로 필요한 일이다. 그렇지만 이것은 성경 어느 곳에도 기록되어 있지 않다. 그와는 반대로 성경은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고 한다. 그것은 일요일이 아니고 토요일이다. 그러므로 성경은 구원을 받는 데 필수적인 모든 것들이 포함되어 있지 않다. 이것은 단지 찾아볼 수 있는 많은 유사한 인용문 중에 하나지만은 천주교회가 주님의 말씀에 반대될 뿐만 아니라 그날 자체를 주님의 날보다 더 높이고 있는 일요일 준수 안에서 충분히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주님의 안식일과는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우리들의 최선은 다른 날 위에 저들의 안식일을 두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일을 시작하신 이래 비록 하나님 자신도 그분의 안식일로 만드실 수 없는 한 날이며 이것은 하나님 위에 그것이 있다는 주장을 강조하기 위함입니다. 그것은 사람들에게 하나님보다 교회에 순종해야 한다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일요일을 거룩하게 지킴의 필요성에 대해 인용된 말들을 주의해 보십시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일요일을 거룩하게 만들지 않으셨습니다. 사실 성경은 이러한 날이 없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일요일은 주일 중 첫째 날이고 로마가 두 날들을 합해서 한 날로 만들어낸 일하는 날로 불리우는 날인 것을 압니다. 하나님께서 거룩하다고 말씀하신 오직 한 날은 주일 중 일곱째 날인 것입니다. 그날은 하나님 자신이 거룩하게 만드시고 그분께서는 우리에게 거룩하게 지키라고 요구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일요일을 거룩하게 만드시지 않았음에도 만일 사람들이 그것을 거룩하게 지킨다면 사람은 그 자신이 그것을 거룩하게 만들어야만 합니다. 일요일이 가진 세상 안에 있는 모든 신성함은 사람이 그것에게 준 것입니다. 그러므로 일요일 안식일은 사람이 그것을 거룩하게 만들 수 있는 능력을 가졌다고 하는 생각을 대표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만일 사람이 한 날을 거룩하게 만들고 지킬 수가 있다면 그는 그 자신도 거룩하게 만들고 지킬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법왕권의 안식일은 이와 같은 죄인들을 거룩하게 만드시는 주님을 대신한다는 주장에 대한 증표입니다. 제7일이 그분 자신의 일에 의하여 하나님의 구원하는 능력이 되는 표가 되는 반면에 일요일은 사람이 그 자신의 행함에 의해 그 자신을 구원한다는 사람의 꾸며진 능력을 주장하는 표이며 완전히 주님의 능력과 그분으로부터 떨어지게 하는 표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함으로 주님을 거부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교황권의 일요일이라고 말할 수 있고 그날을 거룩하게 지키는 모든 사람들을 말하는 것이 아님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정직하게 주님의 안식일로 믿고 교황권의 날 일요일을 지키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물론 이런 사람들은 비록 저들이 부지중에 행함으로 말미암는 의의 표를 지키고 있었지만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을 수 있다고 하는 것을 믿고 있는 자들입니다. 이런 자들의 유익을 위해서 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저들로 하여금 저들이 공언하는 믿음과 행함이 일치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실들을 다루고 있고 어떻게 우리가 그것과 연관될 수 있는지, 그리고 주님의 안식일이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가 된다는 사실이고 교황권의 안식일은 행함으로 말미암는 의롭게 된다는 뜻이고 사람이 자신의 행함으로 의롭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느 편에 서실 것입니까?